법무법인(유) 효성 소속 배지현 변호사의 법률 칼럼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에 대한 처벌과 예방을 강화하기 위한 취지로 발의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크게 네 가지 측면에서 법률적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오프라인 그루밍 처벌 규정의 신설입니다. 그루밍은 성범죄자가 아동 청소년에게 접근해 신뢰를 형성한 뒤 성적 대화나 행위를 유도하는 과정을 뜻합니다. 기존에는 이 같은 행위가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진 경우에만 처벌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으로 성적 착취를 목적으로 아동 청소년에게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유발할 수 있는 대화를 오프라인 공간에서 지속적, 반복적으로 하거나 성행위 등으로 유인 권유하는 행위도 형사처벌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행위가 실제로 실행되지 않더라도 시도만으로도 처벌할 수 있도록 미수범 처벌 규정도 함께 신설되었습니다. 이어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 시청죄의 요건도 완화되었습니다. 기존 아청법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이를 소지하거나 시청한 자에 대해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표현 중 알면서라는 문구가 고의 요건의 중복 표현으로 해석되면서 수사기관이 피의자의 인식을 입증해야 하는 어려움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번 개정안에서는 해당 문구가 삭제되어 앞으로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단순히 소지하거나 시청한 사실만으로도 처벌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로써 2023년 신설된 성폭력 처벌법상 허위 영상물 소지죄와 법체계의 통일성도 확보되었습니다. 또한 성범죄자의 취업 제한 대상 기간이 확대되었습니다. 현행법상 성범죄자는 일정 기간 동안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에 취업할 수 없으며 이를 위반할 경우 처벌받게 됩니다. 이번 개정안에서는 취업 제한 기관의 범위를 기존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등에서 더 나아가 외국 교육기관, 대안교육기관, 청소년 단체까지 확대하였습니다. 나아가 이 같은 취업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근거 조항도 함께 마련되었습니다. 성범죄 재범 방지를 위한 제도도 보완되었습니다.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은 현재 집행유예나 보호관찰 선고 시 부과할 수 있는 제재 수단 중 하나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치료 감호 처분을 받은 성범죄자에 대해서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병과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동 친화적 진술 절차도 도입되었습니다. 아청법 개정안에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과 동일한 방식의 아동 친화적 증거 보전 절차도 포함됐습니다. 이는 피해 아동 청소년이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2차 피해를 방지하면서도 피고인의 반대 신문권은 보장하는 구조로 설계된 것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공포 후 6개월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아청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